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임은정 검사 윤석열의 턱 밑에 발령을 내다 이야기입니다. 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임은정 검사를 대검 감찰반에 발령을 냈습니다. 자, 이걸로 검찰 내부는 술렁거리고 있고요. 윤석열과 그의 일당들은 완전히 멘붕이 와버렸습니다. 자, 임은정 검사 어떤 사람입니까? 검찰 개혁의 목소리를 꾸준하게 냈었던 분이고, 검찰 내 개혁 그리고 검찰에 대한 쓴소리 계속해서 내던 분이거든요. 이 검사들 사이에서는 정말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인데 국민들에게는 정말 시원한 꼭 필요한 그런 존재이죠. 자, 임은정 검사가 어떤 사람인지 MBC 뉴스에서 나온 리포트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찰 내 대표적 내부 고발자로 꼽히는 임은정 울산지검 부장검사. 지난 2012년 서울중앙지검 공판부 근무 시절에 윤길중 진보당 간사의 반공법 위반 재심 사건에 무죄를 구형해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른바 백지구형을 하라던 윗선의 지시를 어긴 겁니다. 자, 스트레이트 4월 13일자에 임은정 부장검사와 인터뷰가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시키는 대로 하는 것에 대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적당한 타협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 저는 못 참은 거거든요. 윗선의 지시를 어기고 무죄를 구형을 한 임은정 검사. 이 일로 정직 4개월의 중징계를 받았다가 2017년 징계 취소 확정 판결을 받아냈습니다. 자, 윗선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정직 4개월을 때렸어요. 자, 검사는 자신이 생각하는 법의 원칙에 따라서 구형을 할 수 있는데 윗선에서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다. 이걸로 정직 4개월의 중징계를 때려버린 겁니다. 이 검찰이 얼마나 썩어 있는 조직인지 알 수 있겠죠. 법대로가 아니라 우리 마음대로 라는 거죠. 자, 이때부터 찍힌 검사, 왕따 검사로 불렸고 거듭된 좌천성 인사 발령에도 소신 행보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6년 고소장 위조 검사를 징계하지 않고 사표를 받아줬다며 김수남 당시 검찰총장을 고발하는 등 전 현직 검찰 수뇌부와 맞서는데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얘기는 또 뭐냐면 징계를 내려야 되는데 그냥 사표를 낸 걸 받아주는 거예요. 이건 뭐냐? 나가서 변호사를 잘 해라 라고 감싸기 한 거죠. 자, 그래서 검찰총장을 고발하는 이런 검사였습니다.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 관행을 비판하며 검찰개혁을 화두로 SNS와 언론기고도 활발히 해온 분입니다. 인사 때는 감찰직을 꾸준히 지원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임은정 부장검사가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늘 감찰제도 개선을 요구해놓고 공모를 할 때 제가 감찰직에 응하지 않는다면 빈말을 한 게 아닌가 싶어서 엄격하게 법을 적용하고자 하는 제 의지를 쓰실 의사가 있으시면 쓰실 수 있도록 제가 감찰직에 계속 공모 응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법무부는 오늘 14일자로 임은정 부장검사를 대검 감찰연구관으로 발령했습니다. 검사장급인 감찰부장의 지시를 받아 감찰 관련 직무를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법무부는 공정하고 투명한 감찰 강화를 통해 신뢰받는 검찰상 구현에 기여할 것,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검찰 일각에서는 회의적이라고 합니다. 그렇겠죠. 눈에 가시 같은 임은정 검사가 감찰반으로 온다면 검사들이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이미 지난달 중간 간부 인사가 끝난 마당에 직제에 없던 감찰 정책 연구관 자리를 만들어 원포인트 발령을 냈다는 겁니다. 이런 불만이 검찰 내부에서 돌고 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소식은 정말 좀 속이 시원한 소식 아닙니까? 임은정 부장검사 나중에 검찰총장을 한번 맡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국민들 사이에서 많이 하고 있죠. 이제 윤석열과 그의 일당들, 그 라인들은 가시방석에 앉아있는 느낌일 겁니다. 왜냐하면 임은정은 그 어떤 말도 통하지 않거든요. 자기 편, 자기 라인, 뭐 이런 소속 이런 게 없어요. 이분은 그냥 원칙대로 움직이는 분이죠. 그리고 행동하는 분입니다. 검찰총장에 대해서 고발을 하기도 하고 고위직 검찰 간부들을 고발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꾸준히 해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 윤석열과 그의 일당들이 정말 짜증나는 상황이 된 거라는 거죠. 자, 임은정 부장검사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썼어요. 이것도 한번 읽어드릴게요. 2016년 부산지검 고소장 위조 은폐 사건에 대하여 지난 9월 1일 중앙지검에서 불기소 결정을 했습니다. 예상했던 결과지요. 지난 화요일 항고장을 서울중앙지검에 제출했습니다. 계획대로입니다.
오늘 오전 제 항고 사건이 어느 검사실에 배당되었는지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 오후에 대검 감찰본부로 발령났다는 기사를 접하고 보니 갈 길이 험하겠다는 생각이 설핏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할 길 담담하게 가볼 각오입니다. 몇몇 기사들을 보니 대검 연구관은 총장을 보필하는 자리인데 저 같은 사람이 가면 안 되는 것 아니냐는 검찰 내부 일부 볼멘 소리가 있는 듯 합니다. 대검 연구관은 검찰총장을 보필하는 자리가 맞지요. 보필은 바르게 하다, 바로 잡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국 칠웅의 하나인 제나라 명재상 안영은 군주가 나라를 잘 이끌면 그 명을 따르고 군주가 잘 이끌지 못하면 그 명을 따르지 아니하여 군주가 백성에게 허물을 저지르지 않도록 하였다는 역사에서 보필하는 사람의 자세를 배웁니다. 검찰총장을 잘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사법정의를 재단하는 자이고 감찰은 검찰을 재단하는 자입니다. 감찰은 구부러진 검찰을 곧게 펴거나 잘라내어 사법정의를 바르게 재단하도록 하는 막중한 역할임을 잘 알고 있기에 발걸음이 무겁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할 일이고 가야 할 길이니 더욱 씩씩하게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글을 올렸어요. 검찰 내부에서는 불만이 많죠. 아니 저렇게 말도 안 듣고 우리 편도 아닌 검사가 맞나 싶을 정도의 저런 내부 총질만 하는 임은정 같은 사람을 감찰반으로 앉힌다고? 야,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하느냐, 이런 얘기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제 식구 감싸기만 하던 검찰 조직 입장에서는 임은정 검사는 그야말로 눈에 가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검찰총장을 보필하는 자리에 왜 임은정을 갖다 놓느냐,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임은정 검사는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 보필은 바르게 하다 바로 잡다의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역사의 안영, 이 예를 들으면서 내가 안영처럼 검찰총장을 잘 보필하도록 하겠다. 자, 이 얘기를 들은 윤석열은 기분이 어떨까요? <laughs> 멘붕이 왔을 겁니다. 자, 우리의 추다르크 추미애 장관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지금 법무부 장관이 추미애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세요. 추미애 장관 엄청나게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추미애 장관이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이 적폐들이, 검찰 적폐들이 추미애 장관이면 너무 힘들다. 추미애를 끌어내려야 된다. 이건 거의 미션이 떨어진 것 같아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에 대한 공세가 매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추미애 장관은 흔들리질 않아요. 멘탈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냥 가던 길 가고 하던 일 합니다. 결국 임은정 검사를 대검 감찰반에 발령을 했어요. 윤석열의 턱 밑에 칼 하나를 딱 갖다가 놓은 거죠. 언론과 검찰 그리고 국민의 짐, 이 세 덩어리는요, 지금 한 팀이 돼서 어떻게 해서든 자신들의 기득권을 뺏기지 않으려고 총공세 발악을 하는 중이거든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이 건을 어떻게든 나쁜 일로 엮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건 안 먹힙니다. 면제를 받을 수 있는 아들을 엄마가 추미애라는 이유만으로 그냥 군대를 보내버린 사건이거든요. 이건 특혜라고 볼 수가 없죠. 거기다가 무릎 수술을 받고 병가를 다 써서 치료받는 기간 동안 남은 휴가를 땡겨 쓴 것. 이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국방부에서 아무 문제 없다라고 다 얘기를 했지만 계속해서 트집을 잡습니다. 자, 이제는 당직 사병이 등장을 했어요. 자기가 당직 서는 기간 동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몰랐다. 위에서 쿵짝쿵짝 한 것이다 라는 뉘앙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이야기가 또 얼마나 웃긴 거냐면 대한민국에는 군대를 나온 남성들이 대부분인데, 아니 당직 사병한테 모든 걸 보고해야 되냐? 이런 얘기가 또 나오는 거예요. 되도 않는 꼬투리를 잡는 겁니다. 그리고 당직 사병의 등장에 저는 갑자기 최성해가 떠올랐어요. 동양대 총장 최성해. 내가 표창장을 준 적이 없다. 이 한마디로 출발한 것 아닙니까? 결국은 당직사병이든 누구든 뭔가 말 한마디로 그걸 꼬투리 잡아서 일을 크게 부풀리고 수사를 하고 추미애를 어떻게든 끌어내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추미애 장관님은 절대 이런 협잡에 흔들릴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말 든든하죠. 검찰이 지금 너무 궁지에 몰렸어요. 이제 임은정 검사까지도 윤석열 바로 턱 밑에다가 딱 배치를 해놨으니 꼼짝 마라 이것 아닙니까?
검찰을 개혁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쉽게 개혁당할 조직도 아니죠. 그동안에 누렸던 특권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이걸 놓치기 싫은 이 조직은 엄청난 저항을 할 수밖에 없고, 이 저항과 맞서 싸우기 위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있는 겁니다. 저는 추 장관님이 아니었으면 이런 일을 해내지 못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추다르크라는 별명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든든한 우리의 법무부 장관이십니다. 대한민국 여성들 정말 훌륭한 분들 너무 많죠. 네. 진짜 든든하고 웬만한 사람이 법무부 장관에 앉았으면 추미애 장관만큼 일을 잘할 수 있었을까 싶어요. 임은정 검사도 마찬가지죠. 웬만한 검사들보다 훨씬 더 강직한 그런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성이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대단한 여성들이다. 정말 존경받아 마땅한 그런 분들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추미애 장관님 화이팅 하시고 임은정 검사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뒤에서 열심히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